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모세의 책은 어, 모세 오경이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의 말씀. 어, 전체적으로 보면 성경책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책, 어, 책이 많이 있죠. 어, 자기 분야에 어떤 경험한 사람들이 자신의 노하우라든지 지혜라든지 지식을 책에다가 이제 기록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그 책을 많이 읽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의 경험을, 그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 지혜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에, 책을 많이 읽을수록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유리하죠. 왜냐하면 나만 내가 경험한 것만 아는 것이 아니라 책을 통하여 다른 사람들의 그들이 갖고 있는 지식과 지혜, 뭐 아무나 책을 쓰는 것이 아니라 먼 어느 분야에 뭔가를 깨달은 사람이 이제 그 책을 쓰기 때문에, 예, 그, 그래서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 어릴 적에, 예, 그런 소리를 많이 들었고 부모로부터 또 자녀들에게 자녀를 양육할 때 책을 많이 읽도록 이제 권면을 하는 거죠. 어, 어떤 책을 그럼 많이 읽히는가? 뭐 책이라 해서 다 좋은 게 아니죠. 나쁜 책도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재미를 위해서 만화책도 읽기도 하고, 학교 가면 국어나 수학이나 영어책을 많이 보기도 하고, 어, 대학을 가면 그 전문 지식의 책을 더 이제 파고 들어가게 됩니다. 요즘은 베스트셀러도 많이 나오고 뭐 자기 개발서라든지 역사책이라든지 여러 분야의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우리 신앙은 뭘 근거로 신앙생활을 하냐면 우리는 성경책을 근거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수많은 책들을 우리가 다 어떻게 읽겠습니까? 음, 그렇지만 우리는 어, 그 많은 책들 중에 성경책을 가장 권위 있는 책으로 어, 큰 구원의 지혜와 지식을 담고 있는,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도를 깨닫기 위해서, 또 예수님을 알기 위해서, 구원에 이르고 영생에 이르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성경책을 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의 중심에는 신앙의 중심, 삶의 중심, 뭐 지금 세상이 시끄럽고 막 이렇게 하지만 우리가 그 세상에 휩쓸리지 아니하고 우리의 중심을 잡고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붙들고 있는 것이 뭔가가 있어야 되잖아요. 바로 성경책을 우리는 붙들고 있어야 하는 거죠. 그래야 인생은 견고해질 수 있다. 이 사람이 말하면 여기에 휘슬렸다가 또 저 사람이 말하면 저기에 휩쓸렸다. 인생이 막 파도치지 아니하고 내 중심을 꽉 붙들고 있는 견고한 어, 반석은 바로 성경책이어야 되고, 성경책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일 절의 말씀, 어제 이제 돌아온 사람들, 포로 잡혀갔던 돌아온 사람들이 예, 어떤 일을 하느냐, 어, 일 절의 말씀을 먼저 읽어볼까요? 시작. 그날 모세의 책을 낭독하여 백성에게 들렸는데 그 책에 기록하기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바벨론 칠십 년 동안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이제 페르시아 시대에 다시 이제 돌아왔습니다. 그들이 이제 집을 짓고 무엇보다 건축을 하죠. 성전을 재건하는 스룹바벨 성전이라는 성전을 재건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건물을 짓는, 성전을 짓는 성전 중심의 어떤 공동체를 이제 결성하고 어, 거기에 각 임무를 부여하고 하는 일들을 우리가 지난 이제 시간에 이제 살펴봤죠. 여러 가지 조직을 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배치하고 이렇게 했는데, 어, 그들을 다시 이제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공동체를 이제 이끌어가기 위하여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 모세의 책을 낭독하였다. 그게 이제 그 중심에 에스라가 있었죠. 우리가 이미 앞에서 본 그런 많은 일들, 에스라가 성경책을 갖고 와서 백성들에게 낭독하고 그 낭독할 때 백성들이 모두가 통곡하면서 회개하는 그런 장면들도 어, 보았습니다. 어, 그 유대 공동체, 우리로 하면 이제 교회 공동체죠. 어, 이제 유대 공동체가 다시 회복됨에 있어서의 그 중심에는 성경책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 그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 동안 그들이 이제 희석되고 막 공동체가 와해되는 듯 했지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근거는 바로 모세의 책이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의 말씀을 다시 펴서 그들의 신앙을 견고케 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총회라는 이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어, 모세의 책을 낭독하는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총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이구나. 이걸 계속해서 또다시 교육시키고 또 사상적으로 통일시키고 어, 무장시키는 그 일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세의 책을 저와 여러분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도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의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일어난 그 하나님 나라 역사, 하나님의 총회의 역사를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고, 또 다윗의 이야기도 있고, 다윗의 후손을 통하여 이제 남유다의 이야기, 우리가 역대기를 했잖아요. 남유다의 이야기를 했고, 그들이 망한 이후에 다시 돌아오는 과정에서 포로로 끌려갔던 다니엘의 이야기, 또 에스겔의 이야기, 뭐 그 많은 예언서들, 뭐 예레미야의 그 예언서들도 이미 새벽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다 살펴봤습니다. 그런 책들도 다 가지고 있고, 그리고 그 약속에 따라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복음서도 가지고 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예수께서 승천하시며 명령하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그것이 이제 사도행전으로 진행되어지고 그 가운데 서신서가 기록되고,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이제 서신서가 기록이 되고, 이제 요한계시록까지 우리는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손에 들려진 이 성경책을 우리는 또 이 새벽마다 펴게 되고, 또 주일 예배 때, 그리고 우리 금요 저녁 기도회나 아니면 구역 공과 시간에도, 구역 성경 공부 시간에도 또 이 말씀을 또 핍니다. 그리고 원래 새해부터 성경 일독 학교를 이제 진행하고 있다는 거죠. 매 이 중심에, 이 교회라는 공동체의 이 중심에 있어서의 이 성경책은 빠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음, 저희 목회에서 가장 핵심 가치가 위대한 성경, 그래서 성경의 내용을 이해시키는 것이 가장 우리가 해야 될, 여러분 다 다양한 생각을 갖고 있잖아요. 정치적인 판단도, 정치적인 입장도 다양하고, 교육의 수준도 다양하고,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도 다 다른 사람이 교회라는 공동체에서 어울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가치는 오직 성경책밖에 없다는 거. 창세기로부터 시작된 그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까지 이어지는 이 성경책의 말씀을 배우고 또 배우고 또 이해하고 이해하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우리는 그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라는 공동체가 여기에 세워져서 계속해서 진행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물론 건물도 있고 우리 조직도 있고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재직회 배치도 있지만, 이들을 하나의 통일성 있게 이끌어가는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책입니다. 어, 이 성경책의 사상과 가치를 이제 우리는 배워서 하나님의 총회를, 하나님 나라를 계속해서 이어가야 하는 것이죠. 어, 근데 오늘 본문에는 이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 암몬 자손과 모압 자손의 이야기를 잠시 하고 있는데 이 절의 말씀을 볼까요? 이 절의 말씀 시작. 이는 그들이 양식과 물로 이스라엘 자손을 영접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저주하게 하였음이라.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그 저주를 돌이켜 복이 되게 하셨다 하였는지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모세의 책 내용 중에 민수기의 내용의 어느 이제 끝부분을 보면 어, 발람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발람이 발락에게 뇌물을 주어서 이 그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총회, 우리에게는 교회죠. 하나님의 총회, 하나님의 백성들, 이 구약은 이스라엘인데 그들을 저주하고자 했던 모압의 사람들 그리고 암몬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즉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는 사람들을 뽑아내는, 구별시키는 그 저주를 이제 막아내시고 하나님의 총회를 계속해서 유지시키신 그 일을 지금 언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발람이 발락을 통하여 막 이렇게 저주하고자 했던 그 사건을 언급하면서 하나님의 총회에 반대하고 저주하고 막 이렇게 했던 사람들을 이제 삼 절에 보면 끝에 보면 분리시켰다. 음. 여러분 삼 절도 읽고 할까요? 삼 절 시작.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곧 섞인 무리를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모두 분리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이, 이 성경 어, 책, 하나님의 이 법에 반대하거나 아니면 막 뭐 사상적으로 서로 다르거나 아니면 교회 공동체에 있어서의 어떤 뭐 반대하고 막 교회를 혼란시키고 또 섞여 사는 이런 사람들을 무엇으로 분리시키냐면 삼 절에 백성이 이 율법을 듣고, 이 율법이 곧 이제 앞에서 언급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의 그 글이 되죠.
여러분, 우리가 왜 성경에 집중해야 되나? 요즘은 뭐 인터넷, 유튜브 막 여러 가지 수많은 잡다한 사상들을 우리를 괴롭히게 됩니다. 어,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성경책보다 더 권위 있는 또 다른 것을 따라 이제 갈 가능성이 아주 농후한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은 막 정치적으로 막 혼란한 그런 시대, 시, 그 기간을 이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성경책보다 더 앞선 누구의 사상이라든지 저 사람의 어떤 가르침이라든지 요즘은 유튜브만 열어도 아니면 티비만 봐도 얼마나 많은 사상이 있고 그 사상 중에는 교회를 거부하고 교회를 비난하고 교회에 뭐 잘못된 것을 뭐 지적하고 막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들으면 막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헷갈려요. 어, 지금 교회에 와서 막 이런 것이 맞나, 괜히 교회 다니나, 막 이런 교회보다 더 앞선 뭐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더라는 거죠. 그것이 이 절에 포함되어진 암몬과 모압 사람들이 하나님의 총회에 대하여 방해했던 그 역사. 그러니까 그것이 느헤미야 시대에도 그것이 있었다는 거예요. 늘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 우리도 마찬가지죠. 어, 하나님 나라를 우리는 여기까지 또 매곡교회라는 공동체로 오십사 년을 이어오지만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많은 어떤 혼란함과 잘못된 어떤 그런 것들이 있어 왔다는 거죠. 그런데 이걸 다시금 제자리로 찾게 할 수 있는 힘은 어떤 뭐 누구의 사상이나 누구의 가치관, 이 시대의 어떤 그런 것이 아니라 삼 절에 백성이 무엇을 들었다고요? 이 율법을 듣고라는 기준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중심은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나님의 총회, 하나님의 총회의 흐름이 어디까지 흘러와서 오늘 매곡교회가 있는지를 이해를 해야 되고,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우리가 이해해야 되고, 이것이 우리는 요한계시록까지 가야 하는 이 우리는 성경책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수많은 이런 시대 시대마다 교회를 위협하는 그러한 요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뭐 이전에는 막 코로나 시대에 교회 문 닫아라라고 그렇게 수많은 압박을 받기도 하고, 요즘은 어 이제 가장 지금 논란스러운 게 이제 정치적인 상황이 서로 어 갈등, 서로 생각이 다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교회에 와서 자신의 정치적인 입장을 강조해버리면 교회는 혼란하게 빠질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교회는 자신의 정치적인 입장을 밝히는 것이 아니라 교회는 삼 절에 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총회를 유지하고자 하는 그런 노력을 하는 것이 교회 공동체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역할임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걸 무너뜨리기 위한 수많은 시도들이 지금 느헤미야 시대에도 이것이 있기 때문에 삼 절 끝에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이걸 방해하는, 하나님의 총회를 허물어뜨리고 방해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모두 분리시켰다. 그 기준점은 하나님의 말씀, 율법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하나님의 총회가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도 창세기의 말씀부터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우리는 들고 있습니다. 교회의 사상과 교회의 가치관은 성경에 기반을 하고 있고, 그것이 교회라는 공동체를 형성하기 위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이것 외에 다른 어떤 잡다한 신학, 잡다한 어떤, 어떤 가치관이 교회를 흔들어 놓아서는 결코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어, 이 시대의 잡다한 어떤 그 뭐 유튜브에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더라, 막 이런 것에 내 사상과 내 가치관이 흔들려서는 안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어, 여기 세워진 하나님의 총회, 교회라는 공동체를 이끌어가기 위한 그런 수고와 헌신을 계속해서 이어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갖고 있는, 우리가 가져야 하는 가장 참된 지식이요, 참된 지혜임을 알고 오늘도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 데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신앙의 중심은 하나님 말씀에 있습니다. 창세기로부터 시작된 하나님 말씀이 구약시대의 모세오경을 지나 또 여러 어 이제 역사서를 지나고 또 다윗 시대, 그리고 다윗 이후에 남유다야 시대, 그리고 바벨론 시대에 망하고 돌아와서 다시금 하나님의 총회를 재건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하나님의 총회를 무너뜨리고자 했던 수많은 이야기들도 어, 그 내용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암몬 자손, 모압 자손이 이스라엘을 무너뜨리고자 하는. 그런데 그 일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있습니다. 하나님의 총회, 하나님의 나라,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한 수많은 사상과 가치와 또 정치적인 사, 상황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또 낭독하고 이 말씀을 통하여서 교회를 무너뜨리고자 하는, 하나님의 총회를 무너뜨리고자 하는 수많은 것들을 분리시키고 어, 그들을 또 어, 이제 쳐내고 오직 하나님 말씀의 이 순수성을 지켜가는 교회를 세우고자 하는 그런 노력들을 우리는 계속해서 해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주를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총회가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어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며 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 신앙의 순수성을 지켜서 교회라는 공동체로 이곳까지